은혜의 말씀, 은혜의 말씀 오늘 이 시간에는 진주시 신안동에 위치한 진주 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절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권면한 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바울이 권면한 이 명령들을 행하는 것은 성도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은 지극히 일상적이며 지극히 평범한 행위들입니다. 그것은 결코 비일상적이거나 기이한 무엇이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교훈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주 특별한 것이 있거나 무슨 기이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성도들 중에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무엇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모든 일상적인 삶을 팽개쳐두고 그 특별한 무엇을 알고자 그 분야에 신령한 사람들을 찾아다닙니다. 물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때로는 아주 특별할 수도 있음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주 비일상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일상적인 삶을 내려놓고 아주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오로지 주님께만 매달리도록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우는 정말 특별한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과 그 뜻을 드러내시는 방법은 대부분 아주 일상적이며 정상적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신약 성경에는 대단히 많은 기적들과 표적들이 나옵니다. 아마도 사복음서 내용의 절반 이상이 예수님의 기적들과 표적들로 채워져 있을 것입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은 기독교를 기적의 종교나 초자연적인 종교라고만 생각하고 마치 고대의 무속신앙과 같이 취급을 하여 기도를 접신의 한 형태로 보거나 예배를 제의적인 성격에서 접근함으로써 신앙을 기복적인 것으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러한 견해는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에는 초자연적이고 신비적인 요소들이 분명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정상적이고 자연적인 요소들을 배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정상적이고 자연적인 방법들을 통해 더욱 많이 일하시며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대부분 아주 일상적이며 정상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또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주 특별한 나머지 신기롭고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만 전달해 줄 수밖에 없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부디 이러한 사실을 깊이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현재 처해 있는 일상의 경험과 삶에 더욱 깊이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그 일상적인 경험과 삶 속에서 당신의 뜻을 알리실 것입니다. 이제껏 외면하고 태연히 흘려보냈던 주님의 메시지가 이제 여러분에게 크게 보여지고 들려지도록 눈을 크게 뜨시고 귀를 활짝 열어두시길 바랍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이 아니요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구 절에서는 나는 흑암한 곳에서 은밀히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헛되이 찾으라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을 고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말씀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지켜지기가 어렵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명령이 우리에게 지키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삶 가운데서 주님으로 인해 항상 기뻐하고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또한 모든 일에 감사하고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이루며 살아가시길 축원드립니다.
은혜의 말씀, 지금까지 진주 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 보내드렸습니다.